나이가 들면 들수록 주변에 친구가 많은 분들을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참 좋아 보인다. 인생 잘 살았네. 아니면 아이고 남한테 맞추느라 늦은 나이까지 자기 인생을 살질 못하겠네. 50대 이후에 주변에 사람이 많은 걸 재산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억지로 친구를 만들고 모임에 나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모임에 나가서 어떤 대화를 하는지, 혹시 인생을 살면서 가졌던 자식 불만, 세상에 대한 불만, 불평들만 쏟고 계시는 건 아닌지, 대화 속에서 자신에 대한 얘기나 자랑은 하지 않고 이런 불만 섞인 대화를 하면 내가 살아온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고 불행뿐이었는지 집에 돌아오는 길에 한탄을 하게 됩니다. 저희 옆집에 항상 친구가 많으시던 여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도 마음을 나누고 인생 마지막을 함께 보낼 것 같던 인연이었는데 갑자기 힘든 일이 생겼다면서 몇백만 원을 빌려갔다가 연락이 두절됐다고. 인간사 참 부질없다고. 주변에 사람이 많으면 분명히 좋은 점도 있습니다. 내가 위급한 상황이 생기거나 김장을 할 때나 대소사가 있을 때 함께 행복과 힘듦을 나눌 수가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동안 자식과 가족을 위해 희생과 헌신을 했던 인생, 나이가 들어서 내가 즐거우려고 만나는 사람들과 있는 시간에서까지 자식과 가족에 대한 얘기만 한다면 이보다 아쉬운 것이 어디 있을까요? 칠순의 나이에 젊은이들도 하기 힘들다는 유튜브를 시작한 박막례 할머니에 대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분의 인터뷰를 짧게 보고 계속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남의 장단에 맞추지 말라고. 네 장단에 춤추지 남의 장단에 춤추지 마라 했잖아. 네 박자에 맞추고 싶은 사람이 너한테 막 이렇게 와. 네가 남의 박자에 맞추지 말고 네 박자에 맞춰. 그러면 네 그 사람들이 다 와.
남의 장단에 맞추지 말고 이제는 내 장단에 맞춰서 살아라. 우리 선배님들의 지난 50년 이상의 인생, 내 자식 더 좋은 옷 입히려고, 무시 안 당하게 하려고 남의 장단과 남의 비위만 맞추면서 살아오지 않으셨나요? 아들, 딸 대학 졸업 다 하고 시집장가 보내놓고 막상 내 인생을 살려고 보니 어떻게 내 인생을 사는 건지 막막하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젊은 시절이야 친구라는 것이 만나면 즐겁고 행복했죠. 그 인연이 오래될수록 우정과 의리는 끈끈해질 것이라 믿었죠. 하지만 박막례 할머니의 말씀처럼 그 우정을 유지하려고 친구의 장단에만 맞춰서 살았다면 결국에는 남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저희 할머니는 절친한 지인과 20년 넘게 동업을 했습니다. 가족 같은 친구니까 계약서 한 장 쓰지도 않고 말이죠. 수천만 원을 투자하고 서울 땅에 가게 한 채를 빌려서 밤새도록 식당 장사를 했습니다. 자기 사업이니까 월급도 받지 않고 말이죠. 그런데 결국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지인은 자기 남편과 작당 모의를 했습니다. 뒤쪽으로 돈을 쌓아놓고 서울 땅에 건물을 샀죠. 그리고 저희 할머니를 쫓아냈습니다. 20년간 일한 급여와 투자한 수천만 원은 한 푼도 주지 않고 말이죠. 계약서 한 장을 쓰지 않아서 소송도 하지 못했습니다. 저희 할머니는 큰 충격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살아온 인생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이런 얘기를 하셨죠. 주변에 사람이 많던지 적던지 상관은 없다. 하지만 네가 그 사람의 비위에 맞춰서 쫓아다니면서 살면 나처럼 된다. 내 인생을 행복하게 살아야 남이 나를 멋지게 보고 따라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혹시 수천만 원을 빼앗기지는 않으셨더라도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상처를 받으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렇다고 사람과의 인연을 전부 끊어버리라는 뜻은 아닌 거 아실 겁니다. 유명한 교수님이나 회장님들이 친구나 주변에 의지하지 않고 자신만의 인생을 개척하면서 행복한 인생을 사는 방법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드리는 작은 물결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큰 물결과 같은 행운을 일으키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보시면 오로지 여러분이 삶이 더 멋지고 풍성해지는 지혜를 얻게 되실 겁니다. 정중하게 구독과 좋아요를 요청드리면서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의 인생에 큰 행운의 물결이 오기를 기원합니다. 환갑이 훌쩍 넘으신 서울대 흉부외과의 김원곤 교수님은 젊은 사람도 하기 힘들다는 몸짱 사진 찍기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환갑이 넘은 사람의 몸이라고는 믿기 힘들죠? 그저 멋진 몸을 가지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것이 아닐 겁니다. 자신의 삶을 개척하기 위한 제1원칙이 운동이라고 하셨는데요. 맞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아프면 더욱 더 사람을 찾게 됩니다. 내 몸이 튼튼하게 서 있어야 어떤 활동이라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맞습니다. 자신만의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방법, 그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 우리가 운동으로 보디빌더 같은 몸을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운동의 진정한 목적은 생활 근력을 유지하고 뇌를 활성화시켜 더 창의적인 사고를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혼자 걷기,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시작해보세요. 몸을 움직이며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 이것이 바로 치매 예방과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는 원동력의 비결입니다. 지금 제 영상도 기력이 없다면 절대 볼 수가 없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 주변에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운동을 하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람이 그냥 서 있으면 앉아 있고 싶고 앉아 있으면 눕고 싶은 것이죠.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 단 30분 산책을 해보세요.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의 삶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주는, 그리고 우리 스스로를 더 사랑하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인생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위대합니다. 평생을 식당 일만 하셨다고요? 바느질만 하셨다고요? 그래서 내세울 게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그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별 볼 일 없는 일이라고 치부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70대의 어머님이 계십니다. 평생을 바느질과 함께 하셨죠. 은퇴하신 후에도 바느질은 그녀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님은 바느질 일을 미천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세월을 보내셨죠. 그러던 중에 제안을 받았습니다. 재봉틀 하는 것을 유튜브에 올려보라고. 처음에는 주저하셨지만 결국 도전하셨습니다. 처음 영상을 올렸을 때의 반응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할머니의 손놀림에서 영감을 받았고 지금은 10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녀의 바느질 여정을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자신만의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방법 두 번째는 자기를 사랑해라. 여러분이 일생을 쏟아온 일이나 삶은 훨씬 더 많은 가치를 지닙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을 사소하게 여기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러지 마세요. 재봉틀 할머니의 이야기처럼 여러분이 치열하게 살아온 인생이 누군가에게 큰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단돈 10,000원이면 대기업 부장님, 박사님, 심지어 교수님들까지 친구로 만들 수 있는 곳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곳은 새로운 인생의 기회를 열어주는 숨겨진 지혜의 공간인데요. 만약 여러분이 자신의 삶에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고 싶다면 꼭 주목해 주세요. 자신만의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방법. 세 번째는 바로 동네 문화센터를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알고 있던 문화센터는 어떤 곳인가요? 아마도 다양한 강좌와 취미 생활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곳은 단순한 학습 공간을 넘어 삶을 풍요롭게 만들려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단돈 10,000원이면 시작할 수 있는 이 여정에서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나이 때문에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엔 늦었을까? 여기서 해답을 찾아보세요. 문화센터에는 연령을 불문하고 자신의 삶을 개척하려는 사람들이 가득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열정은 나이와 무관하다는 것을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문화센터에서 정말로 내 삶이 변할 수 있을까? 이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사랑하고 앞으로 나아가려는 사람들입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새로운 자아를 발견하고 이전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실현해 보세요. 그곳에서는 어려워 보이던 스마트폰과 컴퓨터 작업을 배울 수도 있을 텐데요. 이 배움이 인생에 새로운 활력을 주고 스스로를 회춘이 되었다는 기분 좋은 느낌을 얻게 할 겁니다. 또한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영감과 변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문화센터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단돈 10,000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이 여정에서 여러분은 자신도 몰랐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더 이상 나이를 핑계로 삼지 마시고 자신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여러분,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 움직이는 분의 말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제 대망의 마지막은 무엇일까요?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며 우리는 진정한 평화를 찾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이 평화를 찾는 여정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오히려 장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연들을 전부 끊어야 할까요? 그건 아닙니다. 자신만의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방법. 마지막은 지혜로운 거리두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삶의 방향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계속 세상 밖을 향해서 도전하고 더 높은 성과를 달성하는 게 목적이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는 아닙니다. 내 경험을 정리하고 바위처럼 단단하게 내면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내면의 단단함을 깨뜨릴 수 있는 몇몇 인연들로 인해서 나 자신의 행복을 찾는 여행이 침식될 수가 있습니다. 오래된 친구가 그렇게 만들 수도 있지만 특히 자녀와의 관계가 가장 주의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자녀와의 지혜로운 거리두기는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자녀가 성인이 되었다면 부모와 자녀 사이에 새로운 선을 만드는 것이 서로에게 더 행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너무 가까워서 서로의 가시에 찔리지도 너무 멀어서 인생이 춥게 느껴지지도 않는 딱 적당한 거리를 찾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적당한 거리를 찾을 수 있을까요?
사실 이 방법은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운동을 하고 자신의 삶을 소중하게 생각하며 문화센터에서의 활동을 통해서 새로운 도전을 하는 것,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 자녀에게 신경을 쓰게 되는 시간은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지혜롭게 거리를 두게 되면 자녀 스스로도 부모에게 의지하던 삶을 완벽하게 벗어나 스스로 완벽하게 자립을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인간 관계에서의 적당한 거리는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도 자유를 줍니다. 자유로운 공간에서 우리는 자신을 더 잘 이해하고 자신의 필요와 감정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우리가 더 충족되고 행복한 삶을 이끌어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 지금까지 나이 들고서 자신만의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방법 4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운동하기. 두 번째, 자신을 사랑하기. 세 번째, 동네 문화센터 가기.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는 지혜로운 거리두기. 100세 시대가 되면서 아무리 50살, 60살이 되었다고 해도 인생의 중반 지점까지 밖에 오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말이지 늦지 않았다고 봐도 무방한 나이입니다. 노년이라고 말하기에도 어색하기 그지없는 요즘 시대입니다. 요즘 많은 50대, 60대 분들이 젊은 사람만 한다고 여겨지던 유튜브나 SNS, 패션 모델과 같은 활동에 도전한다는 소식이 이곳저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과 크게 다른 점은 그들은 사회에서의 성공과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한다고 볼 수 있지만 우리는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짜 내가 하고 싶었지만 우리 가족을 위해 살다 보니 하지 못했던 것들, 이제서야 마음껏 하면서 살아보는 것이죠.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서도 인생의 후반전을 오직 나만을 위해 시간을 쓰면서 새로운 꿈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시 한번 끝까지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께서 오로지 자신만을 위해서 무엇을 하고 있고 어떤 행복감을 느끼고 있는지 사연을 공유해 주세요. 제가 직접 하나하나 읽어보고 여러분의 사연에 큰 행운의 물결이 일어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삶을 풍족하게 만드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